안녕하세요. 방구석 검정고시 수학 1번 개념 다항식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 1번 문제 보시면 제가 OT에서 언급했다시피 문제가 정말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어요. 다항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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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A의 B에 관해서 나오고 A의 B에 관해서 나오고 A, B. 근데 이 A, B를 더하라고 하고 빼라고 하고 이런 게 나오네요. 그리고 이 A, B는 식을 문자로 대변한 거기 때문에 A, B에 관해서 좀 자세하게 보면, 자, X 위에 자그마한 숫자 2가 있어요. 그 다음 거 보면 그 2가 앞에 X 앞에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B에 관해서 봤더니 앞에 2x에서 맨 처음 것처럼 자그마한 2가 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1이라는 그런 숫자가 있죠. 이거를 간단하게 만드는 게 다항식의 계산이에요. 자, 그러면 다항식이 뭔지 그것부터 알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다항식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다항식이란 다, 많다, 항, 항이 많다, 그리고 식이다. 자, 여러분, 우리 학생 시절에 식이라는 거 뭔지 배웠잖아요. 수학에서 식이 뭔지 설명해봐 이러면 모르는데 우리는 본능적으로 알아요. 숫자나 문자 막 여러 개 적힌 거 식이라는. 그래서 우리는 식 개념 패스. 그리고 많다. 우리 많은 거 알잖아요. 이 정도 있으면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이게 많은 거. 그러면 여러 개가 있겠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우리가 모르는 거 개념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항. 항이 뭐냐면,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자, 제가 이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기준으로 끊어보겠습니다. 자, 끊었어요. 여러분, 이 빨간 선을 기준으로 이런 덩어리들이 보이시죠? 이게 바로 항이에요. 근데 이 항이 많다 해서 이게 다 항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1번 문제를 볼게요. 자, x제곱 플러스 2x, 2x제곱 마이너스 1. 항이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많잖아요. 그게 다항식인 거죠. 자, 앞에 맨 처음에 제 다항식, 다항식이 뭔지 우리는 개념을 이해했어요, 지금. 그 다음에 우리는 동류항이라는 걸 이해해야 돼요. 동류항이 뭐냐면 동, 같다, 류, 종류, 같은 종류의 항. 이거 왜 해야 되냐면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자, 인간적으로 그냥 생각해서 예를 들어 2 플러스 2, 1, 5, 7, 이거 12, 3, 5, 17. 답 17로 적을 수 있는데 이렇게 길게 적으면 싫잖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어차피 같으니까 같은 종류를 묶어서 간단하게 하자. 이게 다항식의 계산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다항식이 뭔지 알았고 동류항이 뭔지 알았어요. 그러면 이걸 바로 계산할 수 있어요. 자, a 플러스 b는 이라고 이 1번 문제에 나와 있죠. 근데 앞에서 a는 x제곱 플러스 2x라 하고 b는 2x제곱 마이너스 1이라해요. 이거를 제가 그대로 넣어볼 거예요. 이렇게 넣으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1. 자, 이거를 우리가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같은 종류의 항이 뭔지 찾으면 되니까요. 자, 그러면 같은 종류 항의 기준이 뭔데? 라고 생각하시겠죠? 같은 종류의 기준은 상수는 상수끼리, 그러니까 이거 숫자끼리, 부호 상관없음. 그 다음에 문자와 차수 같은 것끼리. 문자는 x, y, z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걸 문자라고 하고, 차수는 뭐냐면 이러한 문자 위에 뭐 2라든지 5, 4 이런 다양한 숫자들이 나오는데 이 자그마한 숫자를 차수라고 불러요. 이게 같으면은 같은 종류라고 쳐서 우리는 이걸 좀 간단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러면 기억하세요. 상수는 상수끼리, 문자 차수는 문자 차수끼리.
자, 맨 처음에 x제곱이 나와 있죠? x제곱. 일단 x가 문자니까 문자의 차수 같은 거 찾아야 돼요. 자, x 위에 2가 있죠? 근데 이 옆에 보시면 문자랑 숫자가 같은 게 있어요. 위에 있는 작은 숫자, 차수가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간단하게 해주는 거예요. X제곱과 2x제곱. 근데 이걸 어떻게 합치냐? 자, 여러분, 이거 앞에 x제곱만 있다고 해서 이게 값이 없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이게 앞에 1이 생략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약속을 했어요. x제곱 이렇게 뒤에 있는 문자와 차수가 같으면 이 앞에 있는 숫자만 계산을 해주고 뒤에 거는 그대로 쓰기로. 그래서 이거 3x제곱이 돼요. 그러면 우리는 저 위에 식에서 3x제곱을 가져왔어요. 그리고 2x 보시면 이 문자 그리고 이 위에 차수가 1이 생략된 거예요. 이렇게 문자만 나와 있으면 x와 차수 1인 게 이 식에서 더 이상 보이지 않죠. 그래서 그대로 2x. 그리고 우리는 마이너스 1을 이렇게 상수가 있는지 볼 거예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 그대로 마이너스 이게 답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뭔가 이 개념을 잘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학생분들 중에서 가끔 이 제곱 플러스 2x 제곱 3x 곱하기 2x 이 개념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개념을 한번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이렇게 플러스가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뒤에 문자와 차수가 같으면 앞에 있는 숫자끼리만 계산해 주기로 약속이 되었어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사실 되게 펼쳐서 생각하면 쉬운데 3x라는 거는 3 곱하기 x 이거를 간단하게 만든 거잖아요. 2x도 2 곱하기 x 이걸 간단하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 앞에 x가 있으니까 여기서 우리는 알 수 있죠. 3 곱하기 2는 6이고 x가 두 번 나와서 6x 제곱이 돼요. 자, 이거 답은 5x 제곱.
그래서 이거를 문자 이렇게 있고 무작정 있다고 이거를 더하지 않고 곱하는 그런 학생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 조심해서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1번에 관해서 풀어볼게요. 두 다항식 a는 2x 제곱 플러스 x, b는 x제곱 마이너스 x. 자, a 마이너스 b를 계산하라고 하니까 그대로 이거를 제가 넣어볼게요. 2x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자, 우리가 여기서 진짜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이 마이너스 때문에. 왜 마이너스를 조심해야 되냐면 마이너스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개수가 짝수면 플러스가 변해요. 이 식을 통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자, 앞에 이거는 그냥 마이너스가 없으니까 그대로 적어주고요. 이거는 앞에 마이너스가 하나죠. 그래서 마이너스 그대로 적어줘요. 하지만 이 뒤에 있는 x는 앞에 마이너스가 한 개, 두 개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플러스로 변해서 플러스로 변화를 시켜야 돼요. 그 다음에 x. 이거는 수학적인 약속이에요. 이거를 막 개념으로 설명하기에는 오히려 더 이해가 힘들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외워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마이너스의 그런 트랩을 간파하고 우리는 이렇게 식을 만들어냈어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더 간단하게 할 수 있죠. 동류항을 찾는 거예요. X제곱, 문자가 x이고 차수가 2인 거, 문자가 x이고 차수가 2인 거, 그리고 뒤에 거 x, 문자가 x이고 차수가 없는 거, 차수가 1이겠죠 사실. 문자가 x이고 차수가 1인 거. 이거를 간단하게 만들어 봅시다. 자, x제곱인데 2 하고 우리가 약속했죠. 이게 x제곱은 문자와 차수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이 문자 차수와 같은 거는 뒤에 거 무시하고 앞에 있는 숫자끼리만 계산해 주는 걸로. 그리고 이 x는 문자가 같고 차수가 같으니까 이 앞에 있는 숫자끼리만 계산해 주는 거예요. 사실상 이게 1이 생략되어 있으니까. 그 다음에 2-1은 1이고 1x제곱 플러스 2x. 근데 하지만 우리는 알죠? 1은 생략이 가능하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2x가 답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문제를 풀어볼게요. 이거는 제가 그대로 해볼게요. 앞에 식을 따로 적지 않고 a 플러스 b니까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x제곱 x 플러스 2. 자, 이게 a고 b겠죠? 그러면 x제곱과 비슷한 항. 아, 비슷하다기보다 같은 종류의 항. 문자가 x이고 차수가 제곱인 거 없어요. 이거 혼자. 그 다음에 상수 나왔죠? 상수는 상수끼리 뒤에 있는 2. 그래서 플러스 3, 1 플러스 2 해서 그리고 뒤에 x 혼자예요. 그래서 이거 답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 이게 순서는 사실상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1 플러스 2 플러스 3이나 1 플러스 3 플러스 2나 6인 건 같잖아요. 그래서 순서는 상관없는데 우리가 좀 더 보기 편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쳐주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사실상 개념의 끝이에요. 이게 1번을 다 살펴보시면 이 개념으로도 충분히 풀 수 있거든요. 그 나머지 좀 불안하실 수 있으니까 이거는 제가 기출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불안을 잠식시켜 드리겠습니다. 문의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러면 제가 성실히 답변해 드릴게요.